안녕하세요. 분당 서울대학병원 정형외과 박문석입니다. 오늘은 회귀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계 분석에는 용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독립변수 또는 종속변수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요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립변수는 이제 설명변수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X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종속변수는 반응변수라고 하기도 하고 Y라고 많이 표현을 하죠. 설명변수나 독립변수는 특히 이제 feature라는 용어를 많이 쓰기도 합니다. 이게 인과성을 나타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회귀식 같은 경우는 그래서 설명변수나 반응변수보다는 독립변수나 종속변수 같은 중립적인 용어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게 이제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서 꼭 인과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입니다. 인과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인지 여부는 한두 번의 통계 분석 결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사실 인과관계를 주장하기 위해서 통계 분석을 증거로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일지 말지는 통계 분석뿐만 아니라 이게 실제로 make sense한지 여러 가지 과정을 이제 거쳐야 되겠죠. 통계 증거가 많으면 인과관계를 더 강력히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회귀 분석은 왜 regression이라는 용어를 썼냐. 사실 최초의 회귀 분석은 자녀와의 키와 부모의 키의 관계를 밝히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자녀가 크면 클수록 점점 부모의 키가 가까워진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regression이라는 용어를 쓴 것 같습니다. 회귀 분석에서 우리가 다양한 이제 회귀 모형을 만들 수 있는데요. 사실 이제 독립변수하고 종속변수의 관계를 다양한 함수로 표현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회귀 모형이라고 하고 이 function 자체를 회귀식이라고 합니다. 쉽게는 우리가 가장 흔한 linear regression 있죠. 그리고 y는 ax, b로 표시할 수도 있고 사실 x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어요. factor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죠. 그런 경우 이제 multiple regression 우리가 많이 의학계에서 많이 쓰이죠. 그리고 이제 사실 x가 non-linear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제곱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exponential로 표현될 수도 있겠죠. 제곱식 같은 경우는 quadratic model이라는 용어를 쓰기도 해요. 그리고 y가 꼭 continuous variable이 아니라 categorical variable일 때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 뭐 logistic regression 등을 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또 특히 이제 아주 복잡한 회귀식을 만들어서 피팅을 아주 잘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x를 이제 feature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럴 때 이런 것 과정을 우리가 machine learning이라고 하죠. 회귀식이 상당히 복잡해지죠. linear한 식하고 nonlinear한 식을 막 혼합을 하게 되고요. 그거는 이제 machine이 찾아준다고 해서 machine learning이라고 합니다.
아예 X 자체를 모르게 X feature selection 자체를 안 하고 회귀식을 만들어 가지고 결과를 낼 수도 있어요. 그 요즘 많이 한 딥러닝이죠. 개념적으로 머신러닝하고 딥러닝을 이제 설명을 해본다면 머신러닝은 그래도 이제 feature selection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독립변수가 뭐뭐인지를 확인을 좀 해주죠. 근데 딥러닝은 feature selection, 물론 조금 feature를 넣을 수도 있지만 feature selection 과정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통째로 넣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regression analysis 하는 걸 LCP에 빗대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LCP disease의 예후를 예측을 한다고 하면 예후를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지만 일단 우리가 sphericity로 본다고 생각해 봅시다. Continuous variable로. 그러면 가장 강력한 예후인자인 뭐 나이를 가지고 linear regression을 할 수 있죠. 그러면 AX 플러스 B는 A 곱하기 나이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나이 말고도 뭐 여러 가지 factor들이 있을 수 있죠. 나이, lateral pillar, 뭐 catarrhal, 뭐 weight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다 X로 넣는다고 하면 multiple regression을 해가지고 1차 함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예 sphericity 같은 게 아니라 아니 Stulberg classification처럼 그냥 classification, 그러니까 categorical variable을 outcome으로 쓴다고 하면 이게 logistic regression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복잡한 회귀식을 만들어 가지고 feature로 나이, lateral pillar, 뭐 catarrhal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sphericity를 예측하는 그런 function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건 머신 러닝이라고 하고요. 아예 그냥 엑스레이를 통째로 집어넣어 가지고 트레이닝을 해가지고 바로 outcome을 결과를 보게 만드는 거, 이런 과정들은 이제 딥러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은 그러면 뭐 할 때 이용할까? 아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부모의 키와 자녀의 키의 관계를 밝히는 것은 사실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죠. 하나는 어떤 가설, 키는 유전적으로 관련이 있다는 가설에 대한 증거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부모의 키로 자녀의 키를 예측하는 어떤 tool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회귀 모형은 변수의 관련성을 제시해서 특정한 가설의 증거로 이용할 수도 있고 독립변수를 이용한 종속변수의 예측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형 회귀 모형, 이게 회귀식 regression analysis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거는 이제 선형 회귀 모형이죠. 이걸 근본 기본으로 해서 모든 걸 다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를 만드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산포에서 우리 dataset에서 그거에 잘 맞는 선을 만드는 거죠. 추세선을. 그래서 그 추세, 오차의 제곱의 합이 가장 적은 선이 이 분포를 잘 표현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설명을 드릴 텐데, 그걸 이제 최소 제곱법이라고 해요. 그리고 회귀 모형에서는 흔히 오차, 에러를 residuals, 잔차라는 용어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이렇게 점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이 점의 그 추세를 나타내는 선을 그릴 수가 있죠. 산포도에서 자료의 추세를 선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 이 선이 결국은 y는 ax 플러스 b가 되겠죠. x에 대한 y값, 회귀식의 값을 이 선이 되는 거고, 이 거리가 선하고 우리 자료하고 거리가 이제 에러라고 친다면 에러의 제곱의 합들이 가장 적은 거가 적을 때 이 추세선이 가장 맞겠죠. 그러니까 이 dataset에서는 추세선이 하나가 나올 수가 있겠죠. 가장 작은 거니까. 그래서 이걸 최소 제곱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모델 피팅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 모델 피팅이라는 게 꼭 선을 피팅하는 게 아니라 뭐 nonlinear한 것으로도 피팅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흔히 이제 제가 그 그림이 아마 교재 그림이 조금 잘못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교재에 약간 헷갈리게 설명돼 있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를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교재 그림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수정이 필요한 상태고요. 이게 이겁니다. 이게 이제 이 파란색, 저기 녹색 선은 평균이에요. 평균이고 우리가 이 빨간색 선은 그 추세선이에요. Regression 그 라인이고 이 추세선에 위에 속한 게 우리가 사실은 X값에 대해서 예측값들이죠. 그리고 실제 값은 이 파란색 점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추세선에 있는 값에서 파란색 선까지의 거리는 에러가 되고 이게 그 녹색 선에서부터 파란색 점까지의 거리는 variance가 되죠. 그리고 이 모델 variance는 빨간 선까지 실제가 아니라 우리가 예측한 값까지의 에서 평균까지의 거리는 모델 variance가 되고요. 요거를 잘 보시고요. 다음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세 가지 개념이었는데 SST, SSR, SSE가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 Y값, 실제 값하고 평균, 실제 Y값의 평균의 편차의 제곱을 모두 더한 것. 그러니까 실제 값하고 평균하고의 편차를 SST라고 합니다. 그리고 회귀함수로 예측된 Y값과 평균의 편차의 제곱을 모두 더한 걸 SSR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러, 어? 실제 값하고 예측한 Y, 회귀함수로 예측한 Y값의 편차의 제곱을 모두 더한 거를 SSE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요거 눈에 보시고 다음을 볼게요. 그럼 갑자기 이제 이런 내용, 최소 제곱법으로 구한 회귀식에서 아래가 성립해요. SST는 SSR 플러스 SSE. 그러니까 total variance의 제곱의 합하고 regression line에 맞춰진 fitting된 regression line하고의 그 variance의 합하고 그리고 에러의 variance의 제곱의 합은 을 더한 거는 SST다. 뭐 이해가 안 되죠. 이걸 이렇게 보면 더 말이 안 돼 보여요. 그러니까 이 total variance라는 게 이쪽 왼쪽에 이렇게 보이죠? 이 total variance 긴 게 error variance 하고 model variance가 있으면 error variance의 제곱의 합하고 model variance의 제곱의 합은 total variance 제곱의 합이다. 그러면 처음 딱 보면 말이 안 돼 보이죠. 어떻게 E의 제곱에다 M의 제곱을 했는데 이게 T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되려면 이쪽이 직각이어야 되는데 직각 삼각형이어야 되는데 근데 여기 이게 돼요. 이게 이 단서가 있죠. 단서가 뭐냐면 regression 그 analysis, 그러니까 회귀식에 맞는, 그러니까 least square로 fitting된 함수에 한해서 이게 성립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또 되게 웃기죠. 이게 보면 이 점의 위치는 에러가 제일 크죠. 에러가 제일 크고 그리고 그 실제 값하고 실제 값이 요 오른쪽 위에 있는 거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게 model variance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언뜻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이게 이해가 될 수가 없어요. 이걸 보면. 네, 다시 한번 보세요. SST는 total sum of square, 실제 값과 평균의 편차의 제곱을 모두 더한 것이고 SSR은 회귀함수로 예측한 Y값과 평균의 편차를 제곱을 모두 더한 거예요. 그리고 SSE는 squared error의 sum입니다.
하나씩 자 보세요. Total은 이게 y 하이픈이죠. 하이픈 y가 평균이라고 하면 yi가 실제 값이에요. 실제 값과 이제 벡터죠. 벡터의 제곱이에요. 요게 벡터의 제곱 total TTSS는. SSR은 y 하이픈에서 y hat으로 가는, 그러니까 평균에서 우리가 그 regression 저기 회귀식으로 예측한 값까지 가는 그런 벡터의 제곱입니다. 제곱의 합입니다. 에러는 결국은 y hat에서 실제 y 값까지 거리죠. 제곱이죠. 여기서 잠깐 이해하셔야 될 게 이제 이게 SSR이라는 거예요. SSR은 요 가운데 보시면 y 하이픈을 보시면 이게 평균에서 y1, y2, y3, y4라고 할 때 그쪽으로 가는 벡터들을 만들고 있는 하나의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linear하다고 하면 이게 그냥 평면이거나 선일 수가 있겠죠. 이게 선이겠죠. 이제 이게 linear regression 같은 경우는 결국 이 y hat에서 평균 편차로 이루어진 vector space가 즉 회귀 함수가 이루는 어떤 공간입니다. 이게 뭐 선일 수도 있고 점일 수도 있고 평면일 수도 있고 곡면일 수도 있어요. 이 모든 x에 대한 회귀 함수의 기대값 벡터가 이게 y hat이고요. 실제 y하고 실제 yi죠. Yi하고 y hat하고의 그 차이가 에러입니다. 근데 이게 least square, 이제 가장 에러가 적은 거를 우리가 회귀함수로 만든 거잖아요. 그럼 에러가 가장 적으려면 요 각도가 직각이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게 성립이 되는 겁니다. 요게 이등변 삼각형이 돼가지고, 아, 이등변 아니에요. 직각 삼각형이 돼가지고 TSS는 SSR 플러스 SSE가 됩니다. 이거는 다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적절하게 least square로 회귀식을 만들었을 때 그 회귀식 내에서 이게 성립을 하는 겁니다. 이게 직각이라는 게 가정이 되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요거는 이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녹화본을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길 바래요. 이거 그냥 외워서 넘어가면 결국 쓰지 못해요.
자, 봅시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 다음에 결정계수라는 게 나와요. SSR 나누기 SST인데요. 이게 사실 다 둘 다 위아래가 다 제곱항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R제곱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TSS는 SST 플러스 SSE이기 때문에 1보다 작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R제곱은 1보다 작고 0보다는 커요. 그리고 SSE, 에러가 전혀 없다고 하면 회귀식이 딱 실제 데이터랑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회귀식이 실제 데이터를 설명하겠죠. 그래서 이걸 결정계수를 설명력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1에서 0 사이고 1이 제일 설명력이 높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SSE 나왔죠. 이제 그것을 residual이라고 하는데 에러를 residual이라고 해요. 근데 현실적인 회귀 모형에서는 잔차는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부모의 키와 자녀의 키가 100% 일치하지는 당연히 않을 거고요. 부모의 키와 자녀의 키와 부모의 키가 관련성이 매우 높고 다른 설명할 수 있는 변수가 없다고 하면 잔차는 사실 랜덤하게 생긴다고 보는 것이 이제 에러는 랜덤하게 생긴다는 것이 합당하죠. 그래서 잔차 분석을 통해서 이게 랜덤한 요소만 있느냐 아니면 또 다른 factor가 있느냐 이런 걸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볼 수 있겠죠. 이게 완전히 랜덤하다고 하면 잔차의 분포는 어떻게 될 것이냐. 첫째, 잔차는 정규 분포를 하겠죠. 랜덤하니까. 이를 잔차의 정규성이라고 해요. 잔차를 모두 모아서 그려보면 정규 분포를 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우리가 뭐 QQ plot을 그려본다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코시노 수기모도 저기 KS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정규성 분포를 검증을 해볼 수 있겠죠. 둘째, 잔차가 X에 대해서 independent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X 값에 따라서 잔차가 변하면 안 되겠죠. 분포가 변하지 말아야 돼요. 이를 잔차의 등분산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X 값에 대해 다른 잔차는 모두 분산이 같아야 됩니다. 이것도 plot으로 그려봐서 확인을 해봅니다. 자, 이게 이제 몇 가지 용어를 확실히 알아야 되는데, 이건 multiple regression 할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될 중에 하나가 잘 모델 피팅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요거는 multiple regression 할 때는 아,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하고 이런 용어를 아시고 그때 한 번 더 공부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관이 많은 설명 변수의 경우 결과가 나왔을 때 우리가 적절하게 해석하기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LCP의 그 outcome을 볼 때 고연령하고 역연령을 뭐 다 넣었다고 생각해보세요. X에다가. 근데 고연령하고 역연령은 너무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유의하게 나오고 하나는 무의미하게 나올 수도 있고 잘못하면 두 개 다 무의미하게 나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미리 변수를 넣을 때 서로 연관성을 분석을 해서 설명 변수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고 적절하게 뺄 건 빼고 넣고 넣고 또는 뭐 적당히 이렇게 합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결론을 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리뷰어들이 뭐 논문을 썼는데 혹시 너무 이제 correlation 심한 변수를 설명 변수로 여러 개를 넣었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뭐 다중공선성을 봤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고, 특히 그리고 우리가 모델을 만들 때 아, 우리가 다중공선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뭐 correlation을 받고 여기서 뭐를 뺐고 이런 식으로 모델 만들 때 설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이제 머신러닝하고 딥러닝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요거에 이제 문제점도 있어. 아니, 이제 사실 결과만 보면 너무 좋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실제 쓸 수 있냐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혹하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회귀함수를 아주 복잡하게 만들어서 기존 계측값이 기가 막히게 잘 맞는 모형을 만들 수도 있어요. 특히 기계학습이나 딥러닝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특히 이제 딥러닝 같은 경우는 feature도 조차 넣지 않잖아요. 그래서 인과관계를 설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상당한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왼쪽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nonlinear하게 피팅이 될 것 같은데 이게 선으로 피팅을 하면 피팅이 제대로 좀 안 되겠죠. 근데 이제 가운데 보면 요 정도의 분포는 요 정도의 nonlinear한 어떤 커브로 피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맨 오른쪽 보세요. 보면 이 function은 원래 지금 실제 우리가 테스트로 썼던 값에, 테스트가 아니라 저기 트레이닝 할 때 썼던 값에 아주 100%잘 맞습니다. 근데 이런 함수를 쓰면 어떤 게 문제가 생길까요? 새로운 어떤 점을, 새로운 값을 내면 오히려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overfitting이라고 하죠. overfit이라고 해요. 과최, 최적화라고 하고. 그래서 과최적화된 경우는 기존 값에는 잘 맞지만 새로운 값을 넣으면 잘 예측을 못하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계학습 딥러닝 이용한 연구에 있을 경우는 타당도 검증 과정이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트레이닝 데이터로 이제 회귀식을 만들었어요. 근데 다른 데이터를 넣어서 이게 맞는지를 검증을 해야 돼요. 그걸 이제 타당도 검증이라고 하죠. 그래서 과최적화를 하기 위해서는 모델 피팅을 위한 데이터 세트하고 타당도 검증을 위한 데이터 세트를 분리해서 해야 돼요. 모델 피팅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타당도 검증을 한 데이터 세트, 전혀 다른 세트로 타당도를 검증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모델 피팅을 한 걸 가지고 다시 타당도 검증을 하면 뭐 기가 막히게 잘 맞겠죠. 그거에 맞춰가지고 function을 만들었으니까. 예, 감사합니다.